자, 일과, 아, 일과 문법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과 문법은 어, 수여 동사와 그 다음에 상관 접속사에 대해서 하는데 일단 먼저 수여 동사를 먼저 보면 이 수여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주다라는 뜻이에요. 준다, 주다. 그래서 어, 사형식이죠. 사형식에 어, 쓰이는 동사를 우리는 수여동사라고 하는데, 자, 수여동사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사형식으로 되어 있고, 자, 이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먼저 어, 주어, 동사, 세 번째로 나오는 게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을, 를로 이제 어순이 되는데, 자, 이거 외우셔야 돼요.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주동, 간목, 직목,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는 무엇 무엇, 을, 를로 번역한다는 거. 나는 줍니다. 나의 그 말에게 약간의 당근을 줍니다. 미스터 킴은 보냈어요. 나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을 보면은 이거는 다 에게로 번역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을, 를로 번역이 돼요. 그래서 자, 수여 동사는 다 주다라고 그냥 번역하시면 돼요. 주다, 보여주다, 말해주다, 보내주다, 사주다, 뭐 write 써주다, teach 가르쳐주다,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종류들을 보니까 뭐 가져와 주다, 그 다음에 뭐 만들어주다, 요리해주다, 찾아주다, 얻어주다, 물어주다, 다 이런 거 얘들아 그냥 주다라고 뭐뭐 주다. 그래서 주다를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수여 동사라고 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종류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아마 핵심이 되지 않을까. 이거랑 이거랑 요게 핵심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자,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에 해당되는 무엇 무엇을에 해당되는 게 문장 앞으로 오고, 어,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가면, 사람이 뒤로 가면 전치사를 하나 바꾸고 뒤로 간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 자, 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게 사형식인데 삼형식으로 바꾸세요 라고 하면 아주 간단해요. 간접 목적어 찾아, 직접 목적어 찾아, X 하세요. 그리고 어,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가면 우리는 전치사를 하나 다 넣어주세요. 자, 이 동사가 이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 이 전치사가 틀려지는데 대부분은 다 to를 써주시면 돼요. 대부분은 다 to를 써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get by make, get, get by에서 get by make. 자, get by, 어, get by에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또는 요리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전치사 뭐를 쓰냐면 for를 써요. for. 자, get by make, get by에서 요리해주다, for 누구누구를 위해 라고 이제 우리 외웁시다. 그 다음에 이 동사가 만약에 ask면 우리는 이 전치사가 뭘로 오냐면 of로 옵니다. ask 물어봐, 오빠, of 오빠에게 물어봐. 그래서 ask가 오면 이 동사가 ask가 오면은 of, ask가 오면은 of 또는 뭐 물어 물어보다 inquire 이것도 있잖아. 그치? inquire.
어, 그 다음에 이런 거 ask 이거면은 어, of를 쓰시면 되고요. get, buy, make, cook이 오면은 for를 써주시고 나머지는 다 to를 써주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은 간접 목적어 찾아, 직접 목적어 찾아, x, 직접 목적어는 앞으로 오고 간접 목적어는 뒤로 가는데 어, 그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갈 때에는 반드시 대가로 어, to를 하나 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수여 동사의 다입니다. 자, 그 다음. 자, 편지 한 통을 보냈다. 어, 그에게. 이건 뭐, 여기는 다 누, 누구누구에게 자리잖아. 그쵸? 그리고 이거는 간접 목적어의 자리인데, 결론은 목적어니까 그러면은 어, he에 대한 목적어는 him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나에게니까 I에 대한 목적어는 me고요. 그 다음에 당신에게 이거에 대한 목적 목적 형태는 you고요. 자, 나는 보여주었어요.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는 이거는 목적격이 와야 되는데 그녀에게 앨범을 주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both A and B가 있어요. 그쵸? both A and B. both A and B는 이거는 상관 접속사인데 일단은 접속사라는 거는 뭐가 접속사였지? 접속사라는 거는 연결시켜주는 게 접속사고요. 상관이, 상관이라는 거는 서로 관련이 있는 거야. 어떤 관련이 있냐면, 어떤 관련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그, <clears throat> both를 쓰면 접속사 꼭 and를 써야 된다는 거, 요거. 그 다음에 either, either는 A, 어, either A or B 그러면 A, B 둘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인데요. 이걸 쓸 경우에는 접속사 or이 오고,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는 A, B 둘 다 아닌. 자, 여기에서 이, 여기에서 이거 N은 뭐의 약자냐면요. 어, not의 약자예요. 이것도 not의 약자예요. 그래서 neither, neither가 오면은 뒤에 nor가 오고요. not이 오면은 뒤에 but이 오고요. not only가 오면은 뒤에 but also가 오는 거. 서로 상관이 있다. 그래서 or, nor, 그 다음에 but, but 이렇게 오는 거 어, 신경 써주시면 되고 both A and B는 A, B 둘 다니까 당연히 뭐 복수 처리 하겠죠. 뭐 복수 처리. 그래서 어, 그 dish는요, 어, A, B 둘 다예요. 그냥 맵기도 하고 짜기도 해요. 그는 말해요. 둘 다 한대. 어, 어, English and Chinese 두 개 다 말한답니다. 둘 다 한대. 자, 그 다음에 조금 중요한 거는 요게 조금 중요해, 얘들아. 요게 좀 중요해. 수일치라는 거는 뭐냐면 단수, 단수 복수를 말하는 건데 주어가 만약에 단수이면 동사 자리에 꼭 s로 끝나거나 이에스로 끝나는 거. 요게 좀 중요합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 짐과 사라가 두 명이니까 이거는 뒤에 어, 복수 처리이기 때문에 s가 오면 안 되고요. Either A or B 이거는 다 뭐냐면 어, 그 가까운 데 있죠. 가까운 데 수일치를 시켜줘야 돼요. 자, 여기 다 여기에 보면은 어, 그 B의 수일치 B의 수일치 시켜주시면 돼요. B의 수일치. 예를 한번 들어볼게. 나뿐만 아니라 너도 이랬어. 그치? Not only 어, 그 저기 어, not only 어, not only you, but also I 이랬어. 그러면은 어, 너뿐만 아니라 너뿐만 아니라 나도 이랬어. 근데 이거를 갖다가 B as well as 어, A로 바꾼다고 하면 어, B as well as A라고 바꾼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이거는 그러면은 I as well as uh, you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너 am 쓸래, are 쓸래? 그러면 당연히 you니까 are 아닐까요? 아닙니다. 자, 이 be의 수일치한다 그랬지. 그래서 be in 어, am을 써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거를 토대로 해서 자, be의 수일치 한다는 거 잘 기억하고 자, be의 수일치 기억하시고요. 어, 그리고 어, 그 단수면은 동사에 꼭 s 들어가는 거 기억해 주세요. Both 상관접속사 both니까 A and B. Both A and B 그러면 두 개 다니까 자, 수영을 한대. 수영을 하는 거니까 무엇 무엇을 잘하다 그러면 be good at 그리고 두 명이니까 are 써주시면 되고요. 자, 둘 다 이랬으니까 both A and B 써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갈 말로 어, 알맞는 것 어, both니까 공통이래. Both A and B 이거고요. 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간접 목적어를 찾아서 밑줄을 그으래. 뭐 너무 쉽죠? 자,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로 번역이 되는 거, 직접 목적어는 을이나 를로 번역이 되는 거. 자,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에 누구누구에게, 이거 간접 목적어고요. 직접 목적어, 자, 책을, 그 다음에 핸드폰을 이거고요. 수여 동사라는 거는 주다, 물어주다, 맞죠? 물어주다, 그 다음에 말해주다. 알맞는 말을 써래. 주었다 하니까 give 쓰시면 안 돼요. Give 쓰면 절대로 안 돼. 왜? 과거니까 뭘로 써야 돼? 과거니까 gave를 쓰시고요. 나에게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갔네. 그러니까 우리는 to를 쓰면 돼요. 대부분은 다 간접 목적어 앞에 to를 쓰고요. 그 다음에 get이나 buy나 make는 for를 쓰고요. Get, buy, make.
그 다음에 ask는 of 쓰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둘 다니까 both A and B. 어, 그 다음에 현명하다니까 복수니까 한 명, 두 명이니까 are 이거 쓰시면 되고요. 보내줬다 send라고 쓰시면 틀려요. sent라고 써야 돼. 과거형. 시제 조, 조심해야 돼. 사줬다도 buy가 아니라 어, buy의 과거형인 bought를 쓰셔야 돼요. bought. 자, both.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어 사람이 뒤로 갔어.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갔어. 그 다음에 우리는 to를 써야 되는데 buy인 경우에는 뭘 쓴다 그랬어? for를 쓴다 그랬죠? 둘 다니까 both A and B. 자, 요리해 주었다. 이것도 cook이 아니고 과거니까 cooked 쓰시고요. 어, 나에게니까 어, 간접 목적어 me 쓰시면 됩니다. 자, 문장을 배열하래. 그러면은 순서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였죠? 그러면 두 번째 올게 우리는 다 뭐가 와야 되냐면 동사가 와야 되겠네. 동사 찾아볼게. 자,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죠? 또는 만약에 이게 사 번으로 올 경우에는 사 번으로 올 경우에는 자, 이게 삼 번이 되고요. 앞에 뭐가 돼야 돼? 여기 앞에 전치사가 하나 들어가야 돼요. 한번 봅시다. 자, 이 번 먼저 다 줄글게. 이 번, 이 번, 그 다음에 동사 이 번, 이 번, 이 번, 그 다음에 이 번. 됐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오는 거. 자, 누구누구에게 거의 사람이 많이 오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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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 다음에 삼, 삼. 나머지는 다 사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가로 안에 알맞는 거. 자, both A and B인데, 자, 이게 동사면 뒤에도 동사가 와야 돼요. song은 노래라는, 노래라는 명사죠. 자, both A and B 둘 다니까 복수가 당연히 와야 돼. 자, either, either 상관접속사죠. 서로 관련이 있어. either가 오면 넌 꼭 or를 써야 돼. both가 오면 넌 꼭 and를 써야 돼. both가 오면, both가 오면 넌 꼭 and를 써야 돼. Not only, not only but also가 왔는데 여기는 B에 일치한다 그랬죠? 그쵸? 그래서 B의 수일치, 그래서 답은 Are입니다. 자, 어법상 바르게 고쳐 쓰시오. 그랬어. 어, either A, 어, 우리는 B에, 자, either A or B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는 B의 수일치. 수일치라는 거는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래서 어, 거기에 맞게 이제 단수 복수 써주시면 되고요. 이거니까 you일 때 you have to예요, you has to예요? have to죠. 그래서 쓰시면 되고요. 자, both A and B. 야, both 올 때는 꼭 and 써줘. 이거고요. 자, 그 다음에 both A and B 두 개 둘 다니까 어, are 쓰셔야 되고요.
Both A and B 두 개 다니까 어, 동사에 S 오는 건 단수죠. 근데 우리는 이거 복수 취급해줘야 돼. 그래서 S 오면 안 되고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니까 여기 B의 수일치. B일 때 나 몰라 할 때 I doesn't know예요. I don't know예요. I don't know죠. 그래서 아, 답은 I don't know예요. Not only Wales but also but also 어 바뀌었다. 요거 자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문장을 배열하래. 뭐, 뭐 되게 쉽지 뭐. 우리 아까 했잖아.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하고 만약에 우리가 직접 목적어를 먼저 쓴다고 하면 자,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가면은요. 자, 그 사이에 뭐가 뭐가 낀다 그랬지? 전치사 하나 낀다 그랬어. 그치? 자, 이거 기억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주어 다 써 있고, 자, 두 번째는 동사 와야 되고, 세 번째, 아이고, 세 번째, 네 번째 한번 해봅시다. 자, 만들어 주었다 이 번. 그 다음에 가르쳐 줍니다 이 번. 동사, 동사 어디 있어요? 이 번. 그 다음에 동사, 어, 나에게 어, 메일을 보내거나 이거 할 수 있다. 그러면은 either를 먼저 해야, 해야 되겠다. 그치? 어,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You can 어, you can 어, either either 먼저 와야 되겠네. 그치? You can either 그다음에 여기 이메일을 보낸다고 했으니까 이메일을 보낸다고 했으니까 send an email send an email 또는 or 어, call me 이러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너뿐만 아니라 그녀도 이랬네. 그치? 너뿐만 아니라 그녀도 not only not only you but also she 하면 되고요. 나의 남동생과 나 둘 다니까 both my brother and 어, 나니까 I겠죠. I 두 명이니까 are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앞에 거는 쉬우니까 이거는 한번 본인들이 한번 해보세요.